그래서 이 책을 좀 회피하고 개념 원리를 이렇게 하다 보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쉽습니다. 그래서 고등 과정에서 맨 처음에 개념 원리로 공부를 하면은요, 같은 책으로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고등수학의 개념서 세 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개념서가 정석, 그 다음에 개념원리, 마플 교과서, 이 세 개의 개념서 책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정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정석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개념서이죠. 개념 설명 부분, 보기 문제, 기본 문제 유제, 그 다음에 연습 문제, 그 다음에 개념 원리 책이요. 모두 네 개의 섹션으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개념 설명이 돼 있고 거기에 보기 문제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주 쉬운 문제로 돼 있는 개념 원리 익히기, 그 다음에는 문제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필수 확인 체크 문제, 그 다음에는 연습 문제, 스텝 원, 투 실력업, 그 다음에 마플 교과서. 마플 교과서는 세 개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정리 단계가 있고요. 개념하고 보기 문제로 돼 있고, 그 다음에는 개념 익힘 단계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단원 종합 문제, 이렇게 세 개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특성을 말씀드리면은 정석은 많이 보긴 하는데 정석 스타일을 또 싫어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요. 너무 이렇게 말이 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기본 문제 유제인 본문 문제 풀고 나서 연습 문제 풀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어렵죠. 어려워서 못 풉니다. 그래서 이 책을 좀 회피하고 개념 원리를 이렇게 하다 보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쉽습니다. 그래서 고등 과정에서 맨 처음에 개념 원리로 공부를 하면은요, 정석이나 마플 교과서 같은 책으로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 원리는 어떤 학생이 봐야 되냐면, 맨 처음에 고등수학을 하기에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 수학 실력이 좀 아직은 안 갇혀있는 학생이 공부하면은 좋지만요. 자, 이 책으로 만약에 고등수학을 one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고등수학 one을 한 번 했다라고 카운트를 하시면 안 됩니다. 부족한 부분이 어떤 영역이 좀 많기 때문에요. 다른 부분 좀 다시 채워줘야 됩니다. 마플 교과서도 많이 보는데 마플 교과서 난이도도 정석하고 좀 비슷합니다. 근데 문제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념 설명을 이렇게 좀 공부를 하면서 자세하게 많은 문제를 동시에 풀어나가기에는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 문제를 다 풀면서 공부를 하기에는 시간이 아마 상당히 많이 걸릴 것입니다. 물론 많은 시간을 두고서는 공부를 해서 한 과정을 끝내는 것도 자세하게 <laughs> 공부하면서 좋지만은 시간이 너무너무 많이 걸릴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정석. 나중에 개념 정리를 한꺼번에 하고 싶다 그러면 어느 부분만 쫓아가면 되냐면은 이 빨간 박스하고 빨간 글씨만 따라가도 개념 정리가 쓱 복습이 되는 수준이 되는 겁니다. 개념을 설명을 공부하고 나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문제는 보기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개념 설명 끝나면 그 다음엔 너무너무 잘 아시다시피 기본 문제하고 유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 공부할 기본 문제는 막 스스로 푸는 게 아니고요. 읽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개념 공식 설명이 다시 돼 있습니다. 이 모범 답안은 제일 훌륭한 답안이기 때문에 학생이 이 내용대로 풀려고 하면서 공식 개념을 다시 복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유제 문제는 풀 때는 절대로 해답을 참조하, 참조해서 풀면 안 됩니다. 만약에 유제를 풀고요. 여기 답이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나온 답하고 틀려, 틀리게 잘못돼 있으면은 기본 문제를 다시 풀어봐야 되는 겁니다. 기본 문제에 관한 어떤 이제 공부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유제 문제가 안 풀리는 것입니다. 그게 공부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 문제와 유제 다 풀고 연습 문제 풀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안 풀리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석의 최대의 안 좋은 거는 연습 문제가 본문보다 난이도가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르칠 때 본문 다 공부하고 연습 문제 안 하고요. 다른 유형서 문제집을 푼 다음에 정석의 연습 문제를 풀게 합니다. 그러면은 잘 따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원리 보겠습니다. 쉽습니다. 일반적으로 중상위권 이상인 학생들은 좀 수준이 좀 안 맞습니다. 쉬운 설명으로 기본적인 난이도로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에는 맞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도 이 개념 원리 책은 어떤 때 쓰냐면요. 공통수학 원 강좌에서 봤습니다. 고일 이상인 학생들은 이제 수학 상에 해당되는 과정이고요. 공통수학 원 과정을 맨 처음에 들어갈 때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학생이 중삼상 과정의 개념과 심화 과정이 잘 돼 있더라도 이 공통수학 원을 들어가면은 내용 분량도 많고 난이도 갑자기 뛰어나갑니다. 그래서 공통수학 원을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강좌가 있는데요. 공통수학 이부터는 저희는 개념원리 책을 쓰지는 않습니다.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항상 개념 설명이 돼 있어야겠죠. 밑에 보기 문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 공부하고 밑에 보기 문제 딱딱딱 풀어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 섹션은 뭐가 있냐면 개념 원리 익히기 섹션이 있습니다. 센 수학의 에이스텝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아주 쉬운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섹션은 필수 문제가 있고 확인 체크 문제가 있습니다. 정석을 보시면은 기본 문제 유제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구성으로 돼 있고요. 단원이 끝나면 연습 문제가 스텝 원, 스텝 투, 실력 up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실력 up 문제는 이제 몇 문항 안 되는데요. 그렇게 난이도가 뭐 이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스텝 원은 아주 쉽고요. 스텝 투는 한 중정도 난이도 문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 문제도 난이도가 많이 이렇게 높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평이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플 교과서. 과연 여기 이 개념서에 있는 문제를 다 풀고 모든 문제를 다 오답을 하십니까? 라고 저는 물어보고 싶습니다. 맨 처음에 할 때 정석을 기준으로 하면은 뭐 기본 문제, 유제, 연습 문제를 다 할 수는 없거든요. 하지만 다음 텀에 하더라도 책 한 권은 다 끝내야 되는 겁니다. 센수학도 맨 처음에 C 단계를 다 하지 않더라도 다른 책을 잠깐 갔다가 오더라도 센수학의 시스템 문제까지도 다 풀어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유형 문제집이 아니고 개념서입니다. 자, 개념서는 유형 문제집하고 다르게 개념 설명을 공부를 하고 거기에 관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념 설명이 쭉 돼 있습니다. 자, 색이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제목이 다 돼 있어요. 설명 다 돼 있고 보기 문제 돼 있고 증명도 너무너무 자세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겠습니다. 마플 개념 익힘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색깔이 파란색입니다. 아, 초록색이고 파란색이구나. 아, 구분이 어떻게 돼 있구나. 저희는 명확하게 알지만은 실제로 학생들은 잘 모르거든요. 초록색 부분이 개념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파란색은 어, 어떻게 보면은 개념의 심화를 다시 설명을 하면서 문제로 접근을 하면서 유형으로 좀 정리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란 섹션 보겠습니다. 밑에 문제가 세 개가 돼 있습니다. 확인 유제, 그 다음에 변형 문제, 그 다음에 발전 문제 세 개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앞에서 개념 공부를 한 다음에 여기는 유형 문제를 풀면서 다시 문제를 푸는데요. 난이도가 쉬, 쉽고 중이고 여기는 갑자기 상으로 뜁니다. 정석도 보면 맨 처음에 연습 문제 풀기 많이 어렵거든요. 우리가 확인 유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변형 문제까지 풀 수 있는데 이 발전 문제는 난이도가 갑자기 뛰기 때문에 이때 안 풀어도 됩니다. 잘 안 풀릴 겁니다. 어렵습니다. 자, 일단 빼놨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몰아서 다 풀어야 되는 겁니다. 넘어가면은 끝에 또 이제 단원 조각 문제가 또 나옵니다. 단원 조각 문제도 세 개 섹션이 되어 있습니다. Basic, normal, Tough basic 아주 쉽습니다. 그 다음에 노멀도 정석의 연습 문제 수준 난이도고요. 터프는 약간 조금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개념서란 성격보다도 어떤 유형서라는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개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처음 배워야 될 개념 공식을 자세히 잘 배우고 이거를 습득하고 문제에 일단은 잘 적용하는 연습을 하는 교재인데요. 학생들은 봤을 때 어느 부분이 개념이고 어느 부분이 유형에 관한 설명인지 구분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개념 설명하는 부분하고요, 유형 설명하는 부분은 완전히 다릅니다. 개념은 개념이고 유형 부분은 유형 부분인데 이게 같이 가면 학생은 개념 정리를 명확하게 하는데 좀 오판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플 교과서 상당히 좋은 책이긴 한데요. 개념의 부분의 성격과 유형서인 부분의 성격을 같이 갖고 가는 책이라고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아주 자세히 설명은 잘 돼 있지만은 개념으로만 접근하기에는 문제수가 좀 많고 유형까지 좀 돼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요. 이 많은 문제들 다 풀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시간 여유가 많으면 많은 시간 동안 한 책을 정해서 충분히 하면 좋지만 일반적으로 개념서는요, 개념서와 유형서를 같이 가는 것이 좋습니다. 개념 충분히 했어요? 그럼 개념서에 대해서 유형이 충분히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개념을 가지고서 문제풀이를 할 때는 아, 이런 유형에서 이런 공식을 사용하는구나 하면서 두 권의 책을 같이 가면 좋겠는데, 이 마플 교과서를 풀면서 다른 유형서 문제집을 가기에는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어, 이 뽑아서 풀어도 될까? 그럼 어느, 어느 부분은 내가 안 풀었기 때문에 어떻게 부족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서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기본 정석하고 개념 원리하고 마플 교과서 내용으로 왔는데요. 아, 추천 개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제가 또 참조해서 또 이와 비슷한 영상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